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트메신저 빅소 이소영 작가입니다. 잘 지내셨죠? 음, 제가 요즘에 그 컬렉터의 집 시리즈를 올렸는데 과거보다 월등히 많은 조회수를 <laughs> 보이면서 어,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왜 영상을 켰냐면 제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어, 유튜버를, 아, 유튜브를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그 친구들에 비하면 저는 <laughs> 구독자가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 구독자가 막 몇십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큰 의미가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했었고, 대부분 제 구독자분들이 진짜 미술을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댓글도 진짜 퀄리티가 남달라서 충분히 재밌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어, <laughs> 그 저랑 친한 분 중에 유튜버들이 이렇게 있는데 되게 구독자가 많아요. 막 십만, 이십만, 삼십만 막 이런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제가 충격을 먹었어요. <laughs> 오 분 이상 영상을 찍, 그러니까 영상의 길이가 오 분 이상이 되면 아무도 다 안 본대요. 그러면서 만 명이 안 되는 유튜브의 특징은 다 영상이 길대요. 근데 제가 요즘에 올린 걸 보니까 컬렉터의 집 이런 거는 다 이십구 분 막 이렇고, 아무리 짧아도 저는 영상이 막 다 십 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누가 오 분이 넘어가고 십 분이 넘어가는 영상을 보느냐, 그 말에 좀 충격을 받고, 아, 나도 앞으로 딱 오 분 정도, 어, 임팩트 있게 미술과 친해지는 그런 영상을 찍도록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노력을 해보겠지만 미술 작품이 한 작품만 소개하면 오 분 내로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음, 오 분 정도 되는 컨텐츠, 엘리베이터나 출근길에 아니면 걸어갈 때 보실 수 있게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 기쁜 소식은 이게 제가 작년 겨울에 나왔던 책이에요. 미술에게 말을 걸다라는 책인데, 제가 미술 에세이 위주로 쓰다가 조금 미술 교양 입문서 이런 걸 썼었어요. 근데 이게 상당히 오랜 시간 강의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했는데, 음, 이 책이 드디어 오 쇄를 찍었다고 해요. 요즘은 책들이 워낙 많아서 일 쇄만 다 잘 팔아도 참 감사한 일인데, 아마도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 기관이나 도서관 혹은 저희 회사를 통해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이 제 책을 많이 읽어주셔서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하루 오 분, 이 책의 이름을 따서 하루 오 분 미술에게 말을 걸다, 이런 식으로 한번 오 분 이내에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가 사실 한 달에 칼럼을 네 편 이상씩 쓰고 있어요. 미술 이야기를. 와이엠씨에이에서 청년이라는 잡지에 연재를 한 삼 년째 하고 있고, 예전에는 창비의 시요일에서 연재했고, 동서식품 칼럼, 현대모비스 이런 식으로 미술, 아이고 <laughs> 컴퓨터에서 소리가 나네. 이런 식으로 미술 칼럼을 꾸준히 쓰는데, 그래서 한 주에 한 가지 주제로 완전 이렇게 골머리 생각을 해요. 막, 어, 이 주제로 어떻게 글을 연결시킬까. 그래서 강의하고 그런 것들과 별개로 한 주에 한 주제씩 가지고 생각을 하면서 사니까 한 주에 한 개의 칼럼이 나오고, 시간이 흐르면 이제 그것이 어, 책들이 될 수 있는 글들이 쌓이죠. 오늘 주제는 제가 와이엠씨에이 칼럼에도 소개를 했는데, 예전에 올해 초에 소개한 것 같은데, 액자를 사랑한 화가들이라는 주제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집에 그림 많이 거시죠? 저도 어제 액자집에 친구랑 가서 한 다섯 개, 여섯 개 되는 작품들의 액자를 맡기고 왔는데, 요즘은 좀 대부분 심플하고 모던한 액자를 선호하지만 과거에는 액자 장인이 아예 따로 있을 정도로 액자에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 우리 루브르 박물관이나 뭐 내셔널 갤러리 이런 데 가보면 액자에 힘을 빡 준 작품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액자에 대한 애정이 유독 남달랐던 화가들을 미술사 속에서 한번 살펴보는 의미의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행히 칼럼으로 글을 써놓은 게 있어서 좀 빠르게 소개할 수가 있는데, 가끔 어떤 작품은 그림보다 오히려 액자에 눈이 갑니다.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각기 다른 스토리가 담겨 있는데요. 어떠한 작품은 오히려 그림보다 액자를 살펴봄으로써 그 그림을 이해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중세시대부터 정말 많은 화가들이 액자를 꾸몄는데요. 화가 본인이 직접 장인이 돼서 액자를 꾸미기도 하고, 어, 액자만 전문적으로 하는 금속 세공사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클림트 같은 경우에도 액자를 정말 많이 신경을 썼었고, 어, 제임스 휘슬러 같은 경우에는 음, 액자에 이제 자기만의 문장 이런 것들을 찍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 논문이나 어, 칼럼들을 통해서 꾸준히 미술사 속에서 액자와 교류를 맺었던 그런 화가들의 관계 이런 것들이 많이 소개되어 왔는데요. 제가 좀 좋아하는 어, 화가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독일 낭만주의를 대표하는 화가. 어, 대표 작품은 아마 이 작품 아닐까요? 책 표지에도 상당히 많이 쓰이고, 프리드리히라는 화가인데요. 이 화가의 작품 중에 액자가 아주 독특한 작품이 있습니다. 만약 이 그림에 액자가 없었다면 어떨까요?
고딕 양식의 둥근 아치 모형의 이 액자는 중세 종교미술을 상징하는 이미지들로 치장되어 있습니다. 해가 지는 어스름한 저녁이 낭만적으로 보이는 것은 이 작품의 형태와 액자가 창문처럼 보이기도 해서일 겁니다. 우리도 모르게 이 작품을 보면 이백 년 전 오래된 교회의 창문으로 어, 석양을 바라보는 기분이 듭니다. 얼핏 보면 나뭇가지처럼 보이지만 저 멀리 산 꼭대기에는 예수와 십자가가 있습니다. 화가는 평범할 수 있는 풍경화를 액자와 구도를 적당히 잘 활용함으로써 성스러운 종교화 느낌으로 변신시킨 거죠. 당시 프리드리히는 풍경화를 그리면서 사람을 상당히 작게 그리는 화가로 유명했습니다. 어, 귀족이 초상화를 의뢰했을 때 자신의 모습을 작게 그리거나 어, 뒷모습으로 그리면 오히려 의아한 일이 발생하죠. 하지만 프리드리히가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대자연의 숭고함, 이렇게 위대한 자연 앞에 인간이 얼마나 작게 존재하는가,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는데요. 이 작품 역시 풍경이 주는 엄숙함이 우리를 상당히 경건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화가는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화가인데요. 벌써 웃고 있잖아요. <laughs> 제가 크리스티 옥션인가 소더비 옥션인가 하워드 호지킨의 작품을 실제로 정말 많이 보고 완전 팬이 됐어요. 우리나라 페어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고 영국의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터너상이 있는데 터너상 수상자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터너상 수상자 중에 최초의 추상화가입니다. 어, 지금은 세상을 떠났는데요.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 하워드 호지킨의 그림이 어, 올림픽 포스터 중에 하나로 되기도 해가지고 아마 좀 많이 익숙한 작가일 수도 있습니다. 자, 하워드 호지킨이 액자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하워드 호지킨의 그림은 액자와 작품이 분리되어 보이지 않고 동일하게 보입니다. 작품의 가운데에 작은 캔버스가 있고 어, 화면에 무지개가 떠 있습니다. 무지개 주변은 온통 붉은 점들이 찍혀 있는데요. 하늘에서 내리는 꽃비 같기도 합니다. 무지개는 햇빛과 물방울이 만들기에 화가는 그 환영을 이렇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냅니다. 무지개의 울타리 너머에 내리는 꽃비. 제가 볼 땐 이 작품이 그런 식으로 느껴지는데요. 참 사랑스러운 추상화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워드 호지킨의 작품은 하워드 호지킨이 뭐 최초로 액자에 그림을 그렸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이미 아주 예전에 천구백 년대 초반에 칸딘스키 아시죠? 칸딘스키가 액자에 그림을 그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액자에 그림을 그리는 화가들의 역사를 올라가 보면 상당히 많은 화가들이 액자를 다양하게 자신만의 관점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작품은요. 조금 화가가 독특하고 어, 한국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여성 작가이고 미용사이기도 했고요. 디자이너이기도 했고 화가이기도 했습니다. 작가의 이름은 플로린 스테트하이머입니다. 작품을 함께 볼게요.
미국 출신인 페미니스트 시인이자 화가였던 플로린 스테이트하이머는 어, 액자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이 플로린 스테트하이머는 직업이 참 다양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시인과 화가 이외에도 미용실을 운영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예술가들이 그녀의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꾸몄는데요. 화가 조지아 오키프 역시 고객이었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플로린 스테트하이머가 예술가인 마르셀 뒤샹을 그린 작품입니다. 그림 속에는 두 명의 사람이 존재하는데요. 둘 다 뒤샹의 모습입니다. 뒤샹의 팬분들은 아시지만 검정 옷을 입은 남자는 뒤샹 본인이고요. 핑크색 옷을 입은 사람은 뒤샹의 또 다른 자아인 여장을 했을 때의 뒤샹, 로즈 셀라비입니다. 그림 속 셀라비는 자신의 이름이 적힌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배경에는 뒤샹이 평생 동안 즐겨했던 체스말과 체스판을 상징하는 격자 무늬가 보입니다. 플로린 스테트하이머는 이 작품의 액자를 뒤샹을 생각하는 애틋한 마음을 담아 제작을 했습니다. 마르셀 뒤샹의 이니셜인 엠디라는 금속 알파벳을 반복적으로 작품 주변에 붙임으로써 장식성과 디자인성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 플로린 스테트하이머, 어, 익숙한 화가는 아닌데요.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화가는요. 요즘 미술사가 흑인 중심, 아시아 다문화 중심으로 어, 주제가 재편성 많이 되고 있는데 어, 흑인 화가들의 마스터라고 해도 될 거예요. 호러스 피핀이라는 흑인 예술가의 작품을 소개를 합니다. 독학으로 그림을 그린 아웃사이더 아티스트 호러스 피핀 역시 액자를 그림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쟁의 종말, 집으로 라는 이 작품은 그림과 액자가 하나의 화폭으로 느껴지는데요. 전쟁터의 한 장면이 그려지고 액자 틀 위로 군모나 탱크 등이 콜라주되어 있습니다. 호라스 피핀은 자신이 참전한 일 차 세계대전의 전쟁의 상황을 누구보다 실감나게 표현함으로써 자신에게는 기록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과거를 보여줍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그는 어깨에 총을 맞았고 평생 한쪽 팔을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대에 뒤늦게 시작한 화가 활동을 열정적으로 해내며 미국 역사상 정말 중요한 흑인 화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삶을 마쳤습니다. 오늘 소개했던 많은 작품들에게 나타나듯이 화가들은 이 액자라는 장치를 때로는 자신의 작품을 보호하는 수단으로서 아니면 자신의 개성을 더 드러내는 수단으로서 적극적인 소통의 도구로서 활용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갤러리나 미술관에 가시면 화가들이 액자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어, 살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미술사의 역사 속에서 액자를 캔버스 삼아 그림을 그렸던 이 수많은 화가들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인스타그램에서 찾은 어, 외국의 화가가 한 명 있는데요. 이 화가 역시 액자를 상당히 잘 활용하는 화가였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유토피아를 작품에 많이 담았는데요. 제 친구가 이 작가의 작품을 사면서 저도 이제 더 눈여겨보게 됐는데 작품 값도 상당히 아직 그 좋았어요. 백만 원대 작품도 있었고, 어, 집에 한, 걸어놓기에 장식용으로 이렇게 너무 비싸지 않은 작품이어서 마지막으로 저희와 동시대를 살고 있는 화가 중에 액자를 본인의 회화의 언어로 사용하고 있는 작가의 작품을 소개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 어, 쌤이랑 영상쌤이 사신 거거든요. 괜찮아요. 오늘 저녁에 오시는데 둘 중에 하나는 원조사를 가져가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박스가 그만 이백만 원대였어요. 근데 제일 크네. 쌤이 두 개를 사셨고 영상쌤이 하나 사셨나봐요. 아, 뒤에 부분인가 보다. 우와, 뒤에도 그림을 그려주고. 아, 이게 쓴 거예요? 봐봐요. 되게 예쁘더라고. 그게 선생님 거? 이게, 이게 선생님 거. 아. 네, 저희 카페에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제 건가 보다.
너무 예쁘다. 가격도 좋아. 왜냐면 처음 collecting하기에 부담스럽진 않잖아.
네.
아, 좀 작가가 생각하는 게 다 있나 봐.
그러니까 화이트에 이렇게 초록 색깔 들판에 하늘색 그림 이렇게 하늘 있던 거 예뻤는데 그건 사, 하나에 삼천 불인 거예요.
어, 맞아요. 그거 예뻤었어요. 그건 조금 더 비쌌어요. 그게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 영선쌤이 물어봤더니 자기가 특별히 아끼는 작품이라서 비싸대. <laughs> 색 같아.
음.
이거 그 터키?
네.